와, 정말 영산의 밤하늘 보십시오. 세상에, 김판규 대표님 진짜 어마어마해요, 농가가. 그리고 이거 보십시오. 샤인머스켓. 아우, 세상에 얼마나 샤인머스켓이 맛있는지. 이렇게 감이랑 다 싸주시고 정말. 김성진 국장님, 귀농귀촌에 김성진 국장님께 그냥 제품만 놓고 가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안 돼서 그냥 숙소에서 오늘은 하루 자고 내일 아침에 새벽에 좀 얼굴 좀 뵙고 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늦게까지 정말 대단하시. 남지농협 샤인머스켓 공선 출하회, 네. 창녕군 연합사업단. 자. 대표님 사모님 가볼게요. 네, 얼른 나오지 마셔요. 나오지 마셔요. 제가 가볼게요. 고맙습니다. 얼른 일하셔요. 예. 아, 우리 또 융전 특허 빠삐용과 또 힘세놓은 우리 미량요소 100 또 이렇게 융전 특허 빠삐용 액제 또 이제 총채제 나방킬 입제하고 써보신다고. 아, 마늘 어마어마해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대표님 화이팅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아, 진짜 너무 멋있다, 밤이.